어, 처음에 이제 저와 동료 여자 기사들이 같이 의기투합해서 어, 성인분들이 바둑을 진짜 좀 배울 수 있는 곳을 한번 만들어 보자. 성인들은 기원 말고는 갈 데가 없지 않았냐. 좀 이런 생각에. 네, 안녕하세요.
바둑계 며느릿감 일 순위 문도원 프로 모셨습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
어, 네, 어쩌다 그렇게 됐을까요? <laughs> 아직 결혼을 안 해서 그런가 봐요. <laughs> 아, 네. 제가 이미지 관리를 상당히 잘했다는 <laughs> 생각이 들고요. 어, 글쎄요. 저 실제로는 되게 쿨한 성격이어서 약간 어떻게 보면 좀 남성성이 <laughs> 있다고 느낄 정도로 좀 되게 좀 쿨한 면이 좀 많은데, 글쎄요. 좀 보이기에는 그렇게 또 봐주셔서 어, 참 다행이다. <laughs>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어, 지금은 저 혼자 운영을 하고 있지만 어, 처음에 이제 저와 동료 여자 기사들이 같이 의기투합해서 어, 성인분들이 바둑을 진짜 좀 배울 수 있는 곳을 한번 만들어 보자. 좀 어린 친구들은 바둑 학원이나 방과후 교실에서 좀 배울 수 있지만 성인들은 기원 말고는 갈 데가 없지 않았냐. 좀 이런 생각에 다들 좀 크게 좀 공감하고 동감하면서 그렇게 성인들이 좀 바둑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곳을 만들자라는 생각으로 다 같이 만들었었고요. 이천십사 년도 팔월에 시작을 했습니다. 아, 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체질에 맞는지는 사실은 지금도 잘 모르겠긴 한데 너무 좀 처음엔 좀 어려웠죠. 어려웠는데 그래도 제가 잘할 수 있고 또 좋아하는 일을 이렇게 나눠 드릴 수 있고 그걸 통해서 또 뭔가를 운영해 볼 수 있다는 사실이 지금도 좀 신기하고 좀 지금은 좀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때는 이천십사 년도에 오픈을 해서 특히 이천십육 년도에 알파고가 이-, 있었잖아요, 붐이. 그래서 그때는 정말 한 백 명이 넘었어요. 백이십 명이 넘을 정도로 제 기억에는 되게 항상 너무 그 자리가 부족해서 이걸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바글바글했던 기억도 있는데요. 근데 지금은 어쩌다 보니 제가 좀 혼자 운영을 하게 되면서 물론 이제 도와주는 프로기사도 있지만 그러면서 제가 좀 많은 걸 하지 못하다 보니까 전처럼 많은 인원을 좀 소화하기도 좀 힘든 상황이긴 한데 입문자분들은 좀 꾸준히 좀 문의가 있는 편이고 실제로 또 배우기도 하시고 항상 좀 바둑의 힘은 그때도 지금도 좀 느끼는 편이긴 한데요. 빨리빨리 흘러가는 세상 속에서 한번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고 싶었다. 그런 힘을 길러보고 싶어서 오게 됐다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그래도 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어, 바둑이 이렇게 매력이 있구나라는 거는 항상 느낍니다. 어, 좀 많긴 한데요. <laughs> 보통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좀 레슨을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 여기 오는 시간이 제일 기대돼요. 뭐 재밌어요. 기다려져요. 이런 말을 들을 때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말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을 때 더 막 힘이 생겨서 하게 되는 것 같고요. 기억에 남는 제자도 많고 지금 뭐 다니시는 분들을 비롯해서 예전에 십 년 전부터 인연을 맺어오던 분들도 있고 한데 그 저보다는 뭐 훨씬 연배가 있으시죠. 저희 아버지랑 거의 동갑이신 분인데 그 한 이천십오 년도부터 뵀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분이 처음에 오셨을 때는 뭐 바둑을, 바둑 알을 못 잡을 정도로 어떤 수전증도 꽤 심하시고 알코올에 좀 중독이 되셔서 바둑 두면서도 막 술을 드실 정도로 뭐 처음엔 어떻게 대해야 될지도 몰랐던 분인데 그분이 술을 드시던 시간을 바둑 두는 시간으로 대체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럽게 알코올 중독을 좀 치료를 하신 거예요. 그 덕분에 이렇게 잘 살아가게 됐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하면서 나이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나지만 좀 친구같이 지냈던 그런 분이 있는데 그분이 올해 돌아가셔서 어, 네. <laughs> 좀 슬프게 됐습니다.
가장 기억에, 네, 가장 기억에 남는 제
네. 글쎄요, 저도 알고 싶은데 <laughs> 일단 유단자가 되기 전까지는 혹은 뭐 제가 지금 강의하고 있는 사활 강의도 삼 단, 사 단에서 뭐 많게는 오 단인데 그런 분들한테는 저는 항상 실전을 가장 많이 추천을 하거든요. 그래서 타이젬 바둑이 유저도 많고 또 기력대가 다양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둔다면 나의 기력도 좀 더 정확하게 알기 쉽지 않겠느냐라는 말을 항상 좀 덧붙이긴 하는데요. 좀 실전을 하고 가장 중요한 건 복기를 같이 <laughs> 해보시면 좋긴 합니다. 그래서 좀 바둑도 좀 진지하고 나름대로 집중할 수 있을 때 해보시고 좀 끝나고 나서는 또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아, 내가 왜 이때 이런 생각을 해서 여길 뒀지? 좀 이런 생각들을 돌아보시면 어, 나를 알아가는 데 좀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실전을 많이 하시고 또 복기도 많이 하시면 좀 기력이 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근데 의외로 거의 없어요. 네, 그래서 그거는 글쎄요. <laughs> 없는 것 같아요. 이상하게 그렇게 막 많이 두고 싶은 생각은 잘 안 드는 것 같아요. 그 배백할 때, 아, 아 근데 그러니까 그렇게 두고 싶은 마음은 뭐 항상 있는 건데 그 마음은 정말 거의 하루도 변하지 않을 정도로 바둑이라는 게임이 저한테는 너무 매력적인 게임이기 때문에 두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어떤 공식 시합에 나가서 뭔가를 <laughs> 내가 이뤄보겠다. 이제 그런 마음은 전혀 안 드는 것 같습니다. 원동력이요? 글쎄요, 원동력은 생각해봐도 그냥 바둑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중계하는 것도 정말 요즘 선수들 너무너무 잘하거든요. 진짜 뭐 예전에도 잘했겠지만 지금 보면 정말 저기 머리 끝에 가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잘하는데 그런 거를 실시간으로 보면서 또 에이아이를 보면서 그걸 해설자의 말을 들으면서 또 보니까 전 중계하는 게 너무너무 재미있거든요. 아, 이거를 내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 현장에서 이걸 막 볼 수 있구나 이런 거 자체가 좀 즐겁고, 또 성인분들 가르치는 거는 뭐 아무래도 뭐 힘든 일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제가 또 잘할 수 있고 도움이 필요할 때 어떤 식의 좀 솔루션을 드릴 수 있고 하는 것들에 있어서 그래도 제가 잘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거를 하는 게 그렇게 어렵다고 느끼진 않는 것 같고, 그냥 아, 어떻게 더 잘 전달해 드려야 될까? 그러니까 뭐 그 성인 바둑센터도 그렇고 중계할 때도 그렇고 항상 이제 바둑을 전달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게 좀 쉽고 좀 재밌게 전달을 하는 걸까? 좀 그런 고민은 항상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될까요? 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그걸 항상 좀 생각을 하고 살려고 하는 편인데 글쎄요, 너무 잘 모르겠고 지난 십 년을 돌아보면은 제가 이렇게 살고 이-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고, 그냥 뭐 제 개인적인 어떤 변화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떤 일에 있어서는 이 바둑을 전달하는 입장은 계속 좀 이렇게 있지 않을까? 좀 그런 생각이 들, 들고, 그래서 저도 이제 나이가 조금씩 <laughs> 이제 들다 보니까 좀 개인적인 일들이 좀 변화가 있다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보게 됩니다.
혹시 혹시.
<laughs> 혹시 근데 그걸, 그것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